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 7일 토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2장 11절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같이 읽으십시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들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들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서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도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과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목전에서라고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 계신다라는 것. 우리들을 늘 하나님께서 보고 계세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는 가운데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납니다. 더 이상 그들에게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이 기준이 되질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언약과 명령이 그들의 길을 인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가 기준입니다. 자기의 마음과 생각이 기준을 해서 선과 악을 결정하고 그들이 결정한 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지요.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게 되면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언약을 지킬 때에 얻는 복과 형통, 언약을 지키지 않을 때에 얻는 마이너스 복, 마이너스 형통이 바로 징계와 재앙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고 괴로움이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토록 가나안 족속들을 내쫓으라고 하셨는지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서는 그 가나안 족속들을 정복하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잘나서 그들을 정복하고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갈 때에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신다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들이 전쟁을 잘하기 위해서 가나안 족속들을 통제하고 다스리기 위해서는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했던 것이지요. 하나님을 버렸으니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니 거룩하게 구별되게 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에게 영향을 받고 그들의 우상숭배를 쫓아가고 또 그들에게 함께 짝하여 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지요. 염려했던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족속들과 함께 지냅니다. 그들과 짝하고 그들과 함께 우상 숭배하고 그들에게 영향을 받으면 그들을 출애굽하여 건져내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버리는 것입니다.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고 그들을 따랐습니다. 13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수없이 체험했습니다. 출애굽 1세대와 2세대가. 그런데 그것을 출애굽 3세대인 그들의 후손들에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제대로 신앙의 유산으로 물려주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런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나는 직장에서 또는 학교에서 비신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방종과 방탕에 빠지고 싶었던 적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 세상에 있는 불신자나 비신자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다 보고 하나님 목전 앞에서, 하나님 얼굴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구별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니까 노략자의 손에 넘겨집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던 그들이 대적의 손에 팔려갑니다. 그 결과는 뭡니까? 재앙과 괴로움이라는 것이지. 우리는 이 성경의 원리를 놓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준행할 때는 우리가 대적들에게서 승리합니다. 대적들을 통제하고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에 불순종할 때는 우리가 오히려 노략자의 손에 넘겨져서 괴로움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사기에 자주 나오는 말씀이 이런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 그런데 그것을 또 행하고 또 행하고 하는 것이 이게 반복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줄곧 한 일이 뭐냐면요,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 약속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순종하지 않으면 범죄하고 우상숭배에 빠지고 징계로 재앙과 가시, 괴로움을 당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준행하지 않는 범죄한 이스라엘을 징계하십니다. 징계를 왜 하십니까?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나님 말씀과 언약을 지켜 행하는, 순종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이 바라시고 기대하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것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면 이방 민족이, 세상의 사람들이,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이 이스라엘을 종으로 부리게 하십니다. 마치 우리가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 가운데에서 살아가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과 하나님의 이 도를 따라서 준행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오히려 영향을 받고 세상의 종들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는 모습으로 살아가지 못한다라. 오늘 이 사사기를 보면은요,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들에게 종살이를 거듭하는 시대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하심으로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로 그들을 건져주시는 구원의 시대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사사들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종살이에서, 압제에서, 괴로움에서 구해 주셨던 것이지요. 그런데 이 구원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고 다시 하나님께 얼굴을 향하기보다는 사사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사들이 죽고 나면 그 전보다도 더 악하게 행했다라고 오늘 본문 성경이 말합니다. 오늘 18절과 19절의 말씀을 보면 사사가 사는 놀 동안에는 하나님이 구원하셔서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을 때에 슬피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셔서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건져주십니다. 근데 19절에 보면 그들이 사사들이 죽은 후에는 조상들보다 더 타락했다. 우상 신들을 따라 섬기고 그들의 조상들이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았던 그 길을 떠나서 오히려 악하고 패역된 길을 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어기고 순종하지 않았던 것이지요. 우리는 이 사사기를 보면서 두 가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일지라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어기는 범죄하는 이스라엘. 그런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사사를 세우시고 그들이 괴롭다고 압박 가운데 울부짖으면 그래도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에 풍성하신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영원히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시기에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져주시는 구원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범죄하고 실수하고 불순종하고 넘어졌다가도 그 가운데서 우리를 다시 긍휼에 풍성하시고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는 그 역사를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언약을 순종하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바른 길을 따라감으로 다시금 세상 가운데에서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일로 변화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직장에서 학교에서 믿지 않는 불신자와 비신자들을 만나게 될 때에도 항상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눈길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언약으로 저들 가운데에서 구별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저희들이 가정에서 우리의 자녀들과 또 손자, 손녀들에게 그와 같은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말씀대로 언약대로 사는 것을 본보일 수 있는 아름다운 부모님들과 조부모님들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리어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사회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주의 백성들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친히 인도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